안녕하십니까. 최첨단의 성형 지식을 전달하는 은하수 성형외과 전희창 원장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쌍수하고 친구들에게 들키지 않는 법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쌍꺼풀 수술하고 나서 회복 기간에 따라서 어떤 활동을 할 수 있는지, 이제 어떻게 하면은 들키지 않고 잘 지낼 수 있는지 소개를 드릴 건데요. 일단은 기준을 삼을 게 뭐 트임 뭐 이것저것 할 수도 있겠지만 제 병원에서 은하성형외과에서 저한테 절개 쌍꺼풀 수술로 일단 평균적인 인아웃 라인을 만들었을 때 기준으로 삼겠습니다. 일단은 수술을 하고 나면은 그날보다 이제 집에 가서부터 좀 많이 부어요. 땡땡 부어서 눈을 못 뜰 정도가 되고, 그래서 수술하고 1일째, 3일째까지는 웬만하면 좀 집에 있게 되죠. 자동으로 집에 있게 되는데, 이때도 편의점 정도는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편의점에서 뭐 필요한 걸 사시거나 생필품을 좀 사시거나 과자를 먹고 싶은데 과자를 사고 싶다, 이 정도 외출 가능. 하지만 이제 친구들하고 영상통화 이런 거는 약간 친구들이 놀랄 수 있으니까 불가능하고요. 친구들하고 술자리 당연히 안 되겠죠. 뭐 아니면 학교 OT, 뭐 처음 만나는 자리, 소개팅 당연히 안 되니까 1일째부터 3일째까지는 편의점 정도 가능하겠고, 편의점 갈 때도 혹시 친구들 만나면 깜짝 놀랄 수 있으니까 시간 잘 조정해서 모자 쓰고 가시면 되겠고요. 우리는 들키면 안 되잖아요, 친구들한테. 4일이 넘어가면서 붓기가 약간 급속도로 빠지는 게 체감이 되기 시작하세요. 그래서 4일째부터 이제 7일째 보통 저를 만나게 되거든요. 왜냐면 실밥을 뽑아야 되니까. 7일째 어떤 느낌인지가 제가 이제 경과를 한번 판단하는 데 중요한 기점이 되는데, 4일째부터 7일째까지 붓기가 쫙 빠지면서 되게 많은 착각들을 하세요. 붓기 다 빠졌다, 거의 다 빠졌네, 지금 한 뭐 90% 빠졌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냥 그때 붓기가 좀 빠르게 빠질 뿐이지 사실 한 달째까지 계속 변화는 합니다. 그래서 붓기는 그 다음까지도 빠지는데 4일째부터 7일째까지는 친한 친구랑 영상통화 정도는 가능, 가장 친한 친구와 집 앞 커피숍 만남 정도는 가능합니다. 실밥이 좀 대롱대롱 매달려 있긴 하지만 그런 거 뭐 신경 안 쓰고 만나는 건 가능하지만, 인원이 한 두세 명 되는 모임에는 나가면은 약간 신경이 쓰이겠죠. 너 뭐 여기 실밥 있네, 뭐 어쨌네, 뭐 피딱지 좀 있네, 뭐 이런 얘기 들을 수 있으니까 그런 활동은 자제해 주시고, 당연히 대학교 OT, 소개팅 이런 거 불가능합니다. 참아주세요, 일주일째까지. 그래서 이제 뭐 일주일째 오면 저랑 보고 제가 한번 또 점검하고 대략적인 대칭도 붓기 정도, 눈뜨는 정도, 라인 빠지는 거, 겹주름 같은 거 어디 어디 생겼나 이런 거 좀 보고, 아 괜찮다 어쩌다 얘기를 제가 드리고요. 그러면 이제 질문을 저한테 하시죠. 뭐 해도 돼요? 뭐 해도 돼요? 다음 날부터 화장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다음 달부터는 실밥 뽑은 자리에 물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날은 안 돼요. 왜냐면 실밥 뽑은 자리에 미세한 구멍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물이 들어가고 하면 좋을 게 없기 때문에 다음 날부터 물이 들어가도 되고, 화장 자체보다도 이제 눈에 가루가 들어가는 화장은 한 달 정도는 참아주시라. 왜냐면은 아무래도 불완전한 살이기 때문에. 일주일째는 이제 그래서 실밥도 뽑았고 실도 안 매달려 있고, 물론 눈을 감으면 좀 자국은 붉고 쌍꺼풀은 약간 붓기 때문에 좀 약간의 다름이 있을 수는 있어요. 좀 투박해 보일 수는 있고, 약간만 예민해도 아, 이 사람이 쌍수한 지 얼마 안 됐구나라는 정도는 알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이게 평균적인 인아웃 라인 대상으로 하는 거고, 술 마시면 안 돼요, 여러분. 술은 마시면 안 되지만 가벼운 카페 모임이나 아니면 술자리 가서 본인은 뭐 콜라 마셔도 되니까 그런 데서 뭐 좀 만나도 되고, 그런 사회활동 우리 항상 필요하니까요. 일주일 넘어가면 그런 정도 소소하게 해도 되고요. 뭐 도서관 가서 공부해도 되고요. 카페 가도 되고, 강남역 사거리 맛집 가서 맛있는 거 드셔도 되고, 그런 활동 정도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너무 시선이 신경 쓰이면 안경 쓰고 뿔테 안경 쓰고 뭐 모자 쓰고 가도 되는데, 생각보다 사람들은 여러분 남의 얼굴에 관심이 없습니다. 이제 이런 질문이 요새 많이 들어오세요. 대학교 입학 시즌이 오다 보니까 제가 이때 수술하는데 대학교 OT 가능한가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1, 2주, 2주, 3주 전에 이제 수술하시는 분들이면 수술한 거를 완전히 아무에게도 모르기는 좀 쉽지 않다. 하지만 뭐 대학교 OT 때 누가 수술했다고 막 얼레리 꼴레리 이러지는 않으실 거고, 생각보다 사람들은 관심이 없으니까 본인만 괜찮으면 아무런 문제가 없으실 거다. 이런 답변을 좀 많이 드립니다. 일주일 후인데 괜찮을까? 이러면은 약간 또 얘기가 다르게, 이러면은 얘는 첫 인상이 약간 쌍수 같아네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뭐 그것도 나쁘진 않아요. 사람 생각보다 다 까먹거든요. 그래서 그것만 괜찮으면은 가시면 되고, 3일 후 OT인데 괜찮은가요? 그러면은 그건 좀 나중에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왜냐면 OT 가서 또 술 먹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유혹에 빠질 수도 있고, 아니면 실밥 관리가 잘못될 수도 있고, 그런 거는 이제 시기에 따라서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제 딸한테 얘기하듯이 잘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그런 정도가 할 수 있고, 이제 사실 3주 정도가 기점이에요. 3주 혹은 4주, 3주 혹은 한 달인데, 그때 기점으로 저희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둔감한 사람들은 수술한지 모를 수도 있는 정도가 그쯤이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러면은 사실 뭐 본인도 크게 신경은 안 쓰여요. 그냥 붓기 다 빠진 것처럼 활동을 하시는데, 사실 미세한 붓기나 미세한 겹주름, 미세한 비대칭은 그때부터 또 이제 맞춰지고 빠지는 게 있어서, 특히 약간 눈이 꺼짐이 심하다거나 굉장히 좀 복잡한 성질의 눈 재수술이나 눈 수술은 그때부터 달라지는 부분도 많아서 막 이게 다 빠졌는데 이거 왜 이래요 라고 얘기하시면 제가 또 그런 설명을 드리죠. 아무튼 붓기별로 어떤 활동을 할 수 있냐라는 설명을 좀 드렸고, 친구들한테 안 들키려면 처음부터 막 너무 인싸라고 막 큰 모임 가고 이러시면 안 되고, 처음에는 약간 편의점 정도만 가다가 조금씩 행동 반경을 넓히는 그런 현명함이 필요하겠습니다, 여러분. 소개팅 또 얘기 많이 하시는데, 소개팅 적어도 한 달 전에는 쌍수해야 여러분 눈에 메이크업하고 가장 이쁘고 풀 장전된 모습으로 어필할 수 있습니다. 그 전에 이제 뭐 일주일 전에 쌍수하고 일주일 후 소개팅 예약 잡아놓으면은 어떻게 보면 이제 쌩얼로 또 나가야 되고 조금 투박한 쌍꺼풀로 좋지 않은 인상을 좀 줄 수도 있으니까 소개팅 최소 한 달 전에는 은하수성형외과에 오시길 바랍니다.